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늘 함께하는 경제만 생각하고 삼성전자만 생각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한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푹 주무셨습니까? 어, 아직 어, 이불 속에서 어, 일어나지 않으신 분들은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의 목소리를 듣고 벌떡 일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늦게 일어나면 어, 와이프한테 어, 혼납니다. 일찍 일어나십시오. 자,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건, 자, 즐거운 토요일이라서 어, 늦잠도 자고 싶고 어, 방구석에서 이리 헤매고 저리 헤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역시나 삼성전자 놓칠 수가 없죠. 자, 월요일을 위해서 여러분한테 또 따끈따끈한 얘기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이 웬수야, 어, 이 웬수야, 이런 얘기를 보통 언제 합니까? 어, 보통 부부간이죠. 음, 부부간에 물론 인연이 있고 어, 나름 어, 살다 보면 싸움도 많이 합니다. 자, 헤어질 수가 없죠. 어, 삼성전자, 여러분 부부의 인연이 있듯이 우리 역시 경제적 자유를 위한 이 삼성전자와의 인연을 우리는 간과할 수 없습니다. 자, 부부끼리도 뭐 남남끼리 어, 만난다는 자체가 물론 어, 결혼을 하기 위해서도 이리 재고 저리 재고 그리고 좀 더 어, 좋은 배우자감 어, 선택하기 위해서 너무나도 많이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 역시 삼성전자 처음 택할 때 음, 그 초심, 왜 삼성전자를 택했을까? 어, 여러분 택한 이유가 있죠. 어, 여타 다른 종목보다 초우량주, 그리고 언제나 안심이 되는 종목. 하지만 빌빌거리면서 급등을 하지 않지만 언젠가는 급등을 할 거다. 언젠가는 올라와 있겠지. 어, 과거를 보더라도 쭉 올라와 있죠. 물론 삼성전자를 택하고 어, 어느 정도 어, 기다림, 기다림, 지루한 기다림을 분명히 할 겁니다. 그 기다림 동안 횡보를 하거나 이러면 지지리도 어, 삼성전자와 어, 서로가 어, 내면 속에서 싸우고 볶고 난리 굿을 다 합니다. 음, 한없이 미워지죠. 아, 이 왼수, 이 왼수 덩어리 당장 팔아치우고 어, 우량주 급등주로, 어, 우량주, 급등주, 테마주, 어, 미치도록 올라가는 종목 있죠. 물론 껍데기는 어, 좋습니다. 하지만 어, 삼성전자를 버리고 이별을 하고 다른 종목 올라타자 말자 바로 배신을 하죠.
자, 그래도 어, 삼성전자 인연을 맺고 정이 있습니다. 자, 그래도 삼성전자를 다독여주고 다시 한번 믿고 갈 수 있는 그 이유는 삼성전자 내실이 탄탄하기 때문이죠. 음, 그걸 믿고 우리가 삼성전자와 함께 어, 먼 미래를 향해서 어, 항해를 떠나는 겁니다. 자, 제가 뜬금없이 어, 부부의 인연 그리고 삼성전자와의 인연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를 말씀드리기 이전에 일단 삼성전자 여러분, 파운드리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파운드리가 올해는 최고의 해가 분명히 될 거다. 물론 삼성전자와 TSMC 매출 또한 어, 상당히 늘어나겠죠. 물론 파운드리 시장 올해 어, 백조가 넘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여러분, 언론에서는 지금 파운드리와 관련된 얘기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물론 삼성전자의 부동의 일 위인 메모리 반도체, 이거는 삼성전자의 주력이다 못해 가장 핵심입니다. 그 이후에 지금 TSMC를 잡기 위해서 삼성전자의 어, 두 번째 미래 먹거리 이 파운드리로서 어, 삼성전자가 TSMC를 박살을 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는데 어, 그 와중에 TSMC는 좀 더 어, 달아나려고 애를 쓰죠. 열심히 달아나 보겠다. 하지만 제가 어제 삼성전자의 미래 먹거리인 파운드리에 대해서 방향성을 잡아드렸습니다. 음, 거기에 대한 어, 첨가 자료 어, 좀 더 어, 여러분한테 보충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파운드리 물론 성장세가 올해 상당히 무섭습니다. 세계 일 위 파운드리 업체 대만의 TSMC, 어, 이와 더불어서 삼성전자는 전 세계 파운드리 이 위를 달리고 있죠. 물론 실적 전망도 어, 밝습니다. 비록 일 분기 어, 미국 오스틴 그 영향이 있었지만 여러분 올해 전체로 보면 삼성전자 메모리와 더불어 파운드리 장난이 아닐 겁니다. 일단 십칠 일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올해 세계 파운드리 매출액 물론 백오조, 어, 조사업체마다 갈수록 늘어납니다. 자, 역대 최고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일단 전망은 되고 있는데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물론 구백사십육억 달러 매출 전망 중에서 TSMC가 물론 이 점유율만 따지면 오십오 퍼센트, 삼성전자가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 뒤에 뭐 유엠씨, 글로벌 파운드리 각각 있죠. TSMC가 일단 십오 일 날 올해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물론 매출액 백이십구억 달러, 영업이익 사십구억 삼천만 달러, 영업이익 장난이 아닙니다. 삼성전자도 역시 이 파운드리 점유율을 올리면 올릴수록 영업이익률 장난이 아니겠죠. 자, 거기에 대해서 삼성전자 어제 제가 핵심적으로 선택과 집중, 이 초미세 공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고부가가치 여기에 집중을 하면 할수록 삼성전자의 매출의 비중은 올라갈 수밖에 없죠. 하지만 그 증거 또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 얘기를 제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TSMC, 어, 일 분기 어, 실적 발표 중에 눈에 띄는 게 있죠. 지금 작년, 작년에 비해서 칠 나노 비중이 늘어나고 오 나노 비중이 줄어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화면을 보시면 느껴지죠? 물론 한 육 퍼센트 정도 오 나노 비중이 줄어들었습니다. 일 분기에. 물론 티에스엠씨는 오 나노 비중을 상당히 더 늘리려고 노력은 했겠지만 줄어들었다는 말은 곧 누군가는 그 오 나노에 대한 비중을 잡아먹었다는 말이죠. 물론 삼성전자입니다. 자, 티에스엠씨가 퀄컴과 상당한 우호를 내세우면서 퀄컴과 좀 더 돈독한 관계를 하려고 지금 무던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 역시 미치도록 하고 있죠. 그 투자는 제가 바로 뒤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앞으로 향후 대세는 이 스마트폰 그리고 고성능 컴퓨팅 에이치피씨라 하죠. 이 비중이 상당히 고부가가치고, 그리고 티에스엠씨의 이 비중을 보더라도 여러분 작년 이천이십 년 일 분기 그리고 사 분기 그리고 올해 일 분기 스마트폰과 그리고 고성능 컴퓨팅 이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오 나노, 칠 나노 이 비율 역시 상당히 크고, 그리고 오 나노 같은 경우는 육 퍼센트 줄었고 칠 나노가 상대적으로 좀 더 늘었습니다. 그 위에 뭐 십 나노, 구공정 같은 경우는 뭐 십육 나노, 이십 나노, 이십팔 나노, 아, 이 부분은 이 규모 삼성전자가 지금 당장은 못 따라갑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선택과 집중으로서 이 초미세 공정에서 일을 벌릴 거죠. 자, 그 부분은 삼성전자도 나름의 초미세 공정에서 강점이 있기 때문에 어, 최근에 여러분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지금 평택 유월 조기 가동, 그리고 오 나노 일 세대는 벌써 작년부터 시작했죠. 그리고 오 나노의 이 세대, 삼 세대 상당히 지금 빠르게 서두르고 있습니다. 물론 사 나노 역시 지금 퀄컴으로부터 수주를 받았다는 말이 대세죠. 자, 이러한 부분만 보더라도 티에스엠씨가 지금 오 나노가 줄었다는 게 반증이 됩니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퀄컴 뺏기면 안 되겠죠. 물론 삼성전자의 이 초격차 기술로서도 하나씩 잡아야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TSMC 계속해서 똥줄을 타고 있죠. 음, 여러분 일단 올해 세계 파운드리 매출액 성장 전망, 파이브지나 뭐 고성능 컴퓨팅, 반도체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차세대 통신 장비하고 네트워크 장비 이 수요도 계속해서 늘어납니다.
그리고 노트북하고 티비 이 높은 수요로 인해서 지금 이미지 센서나 디디아이, 피엠아이씨 어, 이러한 아이씨에 대한 수요도 상당히 증가하고 있고, 당연히 클라우드 서비스를 지원하는 이 에이치피씨 고성능 컴퓨팅 플랫폼 이 제품 수요도 계속 급증하고 있습니다. 일단 삼성전자와 TSMC 이 에이치피씨 관련 칩 수요 증가에 대응해서 지금 오 나노 이하 이 공정 연구개발 그리고 공장 구축 여기에 막대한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물론 삼성전자와 TSMC 이 초미세공정 양강구도 이외에 유엠씨 글로벌 파운드리는 어, 자기네들 나름의 구공정에서 열심히 어, 생산을 하고 있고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지금 구공정은 당연히 유엠씨와 더불어서 협력을 하고 있죠. 그 외에 초미세 공정에서 분명히 박살을 낼 거고, 그리고 이 TSMC가 어, 올해 일 분기 어, 이 실적만 보더라도 이 자신감, 이 캐펙스만 하더라도 지금 상당히 이 투자가 늘어났지만 이 자신감으로 인해서 지금 이조 원을 더 쏟아붓는다는 그런 언론 보도까지 나왔죠. 세계 최대 반도체 파운드리 어, TSMC 역시나 신규 투자 십오일날 발표를 했죠. 또 삼백억 달러, 약 삼십삼조를 더 퍼붓는다고 합니다. 일 분기가 지난 시점 올 초에 그 확정했던 연간 투자 계획이죠. 약 이백팔십억 달러보다 이십억 달러 상향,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물론 이건 실적 자신감에서 나오는 거죠. 전 세계 반도체 공급 부족 사태, 물론 장기할 것으로 보고서 선제적인 투자에 나섰습니다. 물론 삼성전자 여러분 시스템 반도체 일 위 목표 백삼십삼조 이천삼십 년까지. 물론 TSMC 파운드리 한 우물만 파면서 엄청난 돈을 퍼붓죠. 물론 삼성전자보다 조금 더 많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 이 파운드리만 가지고 생각할 게 아니죠. 메모리는 얘기도 안 나왔습니다. 물론 미래 어, 먹거리이기 때문에 삼성전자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온갖 언론에서 아, 이러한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물론 TSMC는 제가 분명히 말했습니다. 삼성전자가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엄청난 투자 규모, 물론 거기에 따르는 수요가 넘쳐 흐르기 때문에 선제적인 투자일 수도 있겠지만 이 초미세 공정에서 엎치락뒤치락 분명히 할 날이 옵니다, 여러분. 하지만 삼성전자 지금 뭐 각 사장단들 열심히 달려가고 있지만 사실 데미지가 있죠. 음, 그래도 이 웬수야 우리 주주분들 어, 할 수도 있겠지만 물론 과거를 돌려서 뭐 정치적인 어, 그런 제가 여러분한테 논할 문제는 아니지만 일단 오너 부재로 인한 삼성전자의 이 투자 방향 이게 머뭇거린다면 어, 국익으로서 상당히 음, 사실상 좋지는 못한 것 같아요. 물론 죄를 지었다면 그 죄를 달게 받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미중 패권, 반도체 패권, 바이든 아저씨가 어, 온 어, 반도체 업계 어, 화상회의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강요 아닌 압박, 그리고 대한민국의 어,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이죠. 음, 반도체에 대한 어, 시급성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삼성전자가 지금 오스틴의 투자를 머뭇거리는 이유도 물론 오너 부재에서 오는 나름의 데미지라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이 와중에 손경식 회장부터 시작해서 지자체장, 지금 최근에 지금 이재용 부회장 사면론을 계속해서 공식하고 있습니다. 물론 죄와 이 정치적인 이런 건 제가 여러분한테 논할 문제는 아니지만 일단 이 경제와 관련해서 어, 한 기업에 그리고 대한민국 국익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삼성전자, 물론 이재용 부회장 어, 사면을 하고 안 하고 그 문제는 정치권에서 문제를 논할 문제보다는 어, 대통령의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국가 전체적인 이익을 보면 분명히 지혜롭게 판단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꼭 이렇다 저렇다 어, 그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일단 그 최근에 미중 반도체 패권 다툼으로 인해서 어, 삼성전자가 어떻게 보면 어려움에 처한 문제도 있고, 그리고 재계 맏형이 역할을 하는 어, 회장, 손 회장이 있죠. 한국경영자총협회 회장입니다. 이분이 홍남기 부총리한테 어, 얘기까지 하면서 정부에 전달해달라 이렇게 얘기까지 했습니다. 자, 물론 이재용 부회장 사면을 건의한 이유가 한국 반도체 산업의 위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무너진 경제, 코로나십구를 위해서 십구 때문에 나름 경제 위기 아닌 위기도 지금 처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어, 대한민국 최고 일 위 기업이 삼성을 비롯해서 국내 대기업들, 어, 당연히 기업들이 공격적인 투자로서 지방 투자 어, 상당히 지금 현재 절실합니다. 그렇다면 국가, 국민 대통합을 위해서라도 어, 대통령의 지혜로운 판단, 그리고 죄는 달게 받아야 되고 거기에 따르는 지혜로운 어, 그런 게 빨리 한번 좀 가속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언론 보도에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죠. 어, 사실상 미국 내 투자 이 요구받은 상황에서 총수 부재로 글로벌 생산기지 운영이나 그리고 반도체 사업 이 포트폴리오 전략을 쉽사리 결정하지 못하고 있는 이 상황, 어, 어떻게 보면 주주라서 걱정이 돼서 어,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삼성전자. 하지만 우리가 이 웬수야, 어, 인연을 맺고 이 웬수야 이렇게 소리 지르고 있지만 그래도 삼성전자는 잘 갈 거라고 믿고 함께 인연을 맺고 우리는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 잘 될 거라 생각하고, 그리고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또 좋은 정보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